매직싹싹은 실리콘 재질이라 물에 헹구는 것만으로도 이물질이 쉽게 떨어져 나갑니다. 또 열탕 소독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균 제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에 세제를 풀어 사용하도록 설계했습니다. 그 이유는 양쪽 손바닥 돌기를 최대한 활용해 세척할 수 있을 뿐 아니라 헹궜을 때 세제가 더 깨끗이 씻겨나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매직싹싹은 재질부터 사용까지 소비자들의 건강을 생각하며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거지 속도와 위생이 생명인 식당에도 안성맞춤입니다. 금방 닳아버리는 고무장갑이나 세균 고민 때문에 자주 바꿔야 하는 수세미와 달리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백육십 도 고온까지 견딜 수 있기 때문에 뜨거운 뚝배기를 들 때나 오븐 요리를 꺼낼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욕실 청소용으로도 아주 유용합니다. 넓은 화장실 벽면과 세면대, 변기 등 구석구석 아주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자동차도 기스 없이 세차할 수 있습니다. 매직싹싹은 먼지 제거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옷에 묻은 먼지 정리나 침대의 먼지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털 관리용으로도 아주 유용합니다.